선수의 접영 피니쉬를 유심히 보자. 손을 몸쪽 가까이 붙여 마지막까지 물을 당겨내고 있습니다. 접영에서 진짜 힘은 팔이 나오기 직전 물속에서 만들어지지요. 물론 접영은 기술이 중요하지만 뒷심, 근력이 없으면 속도는 줄어들게 됩니다. 앞서가는 접영 에이스들의 특징이 팔 뒷심 파워가 좋다는 것이죠. 시간이 지나면 접영킥, 타이밍 모두가 좋아지지만 근력은 한계가 있습니다. 선수들이 헬스장 가서 당기는 밴드 훈련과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는 이유가 팔 뒷심에서 차이를 만들어내기 때문이죠. 접영을 배울 때 빨리 당기는 게 중요한 게 아닌 물을 마지막까지 밀어내라. 근력이 없는 사람들은 당기는 손 동작이 몸에서 점점 멀어지게 됩니다. 그럼에도 예를 듭니다. 근력은 부족한데 몸쪽 가까이 당길 경우 팔이 자꾸 물에 걸리게 되지요. 나의 근력, 유연성, 기술, 능력에 따라 팔 뒷심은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